안녕하세요. 다음 세대 선교사 서정은입니다. 네, 제가 어제 경제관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96%의 사람들과 4%의 사람들의 다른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사실 그건요, 이 책에 나와 있어요. 네, 크레그 힐 목사님이 쓰신 책인데요. 사실 몇 년 전에 저희 이제 교회에 오셔서 이런 경제적인 부분들과 성경이 말하고 있는 부에 대해서, 돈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들을 쭉 풀어주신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최근에 다시 한 번 더 이 책을 꺼내서 읽으면서 어떻게 우리 아이들에게 경제관념을 잡아줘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부라는 것. 왜냐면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잖아요. 이렇게 수입이 적을 때일수록 더 이런 것들을 지출하는 부분들을 지혜롭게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다시 한 번 더 꺼내서 읽고 있거든요. 역시나 네, 정말 배울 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보면은 제목이 그래요. 5가지 부의 비결이죠. 제가 간단하게 한번 요 5가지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이 크레그 힐 목사님이 이야기하시는 5가지 부의 비결 첫 번째. 네, 이 4%의 사람들은 돈을 각각의 항목, 항아리로 나누고 의도적으로 우선순위를 정해서 돈을 사용한다. 두 번째, 4%의 사람들은 부르심과 비전을 이루는 데 삶을 집중한다. 세 번째, 4%의 사람들은 배가 되는 것에만 자원을 투자한다. 그들은 또한 시간과 에너지를 배가시키는 사람에게만 투자한다. 네 번째, 4%의 사람들은 경제가 사이클로 움직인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이클의 다음 단계에 대해 예상하고 준비한다. 다섯 번째, 4%의 사람들은 적어도 후손 2세대를 위해 유산을 준비하고 남긴다. 네, 이렇게 5가지가 나와 있어요. 네, 여기서 제가 첫 번째 것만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4%의 사람들은 항아리를 나눠서 그리고 그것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해서 돈을 쓴다고 했었거든요. 항아리 그게 무엇일까 보면은요. 저도 제가 적용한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요, 이 항아리를 나눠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 항아리를 준비한 게 아니라 은행의 남편과 저의 사용하고 있는 그 은행 계좌들을 5가지 정도로 나눠 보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매달마다 그날 그날 그달 그달 써야 되는 그 지출들 있잖아요. 그 지출되어야 될 금액들이 얼마인지를 계산을 해서 그것을 써야 되는 생활비 통장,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십일조와 선교헌금을 할 수 있는 통장들을 따로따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진짜 우리가 구제하고 싶고 또 전도하고 싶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사역에 사용하고 싶은 사역의 통장을 따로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저축과 투자의 개념으로 따로 통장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이것이 뭐냐? 기본적으로 우리가 있는 돈에서 이만큼을 다 써버리고 남은 돈을 가지고 나 저축할게요, 투자할게요, 헌금할게요. 이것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먼저 내가 받은 그 수익에서 당연히 11조는 떼시겠지만 11조와 선교헌금, 그리고 저는 감사헌금, 구제헌금을 좀 따로 분류를 해서 떼어놔요. 그렇고 난 다음에 남은 금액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써야 되는 금액들, 예를 들어서 공과금이 매달 매달 나가는 거, 그다음 아이들의 뭐 교육비에 대해서 나가는 거, 보험료 나가는 거, 이런 것들 지출하는 부분들을 따로 떼놓고요. 그러고 남은 금액들을 저금하는 부분들을 몇 퍼센트, 그 다음에 어느 정도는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몇 퍼센트를 좀 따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요, 아무리 적은 수입이 들어온 달이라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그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돈을 나누다 보니까 돈이 늘 부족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써야 되는 돈은 당연히 좀 모자랄 때가 있어요. 하지만은 전체적인 범위 내에서 봤을 때는 돈이 늘 남는다라는 거예요. 그 남는다라는 게 내가 쓸 돈이 많아, 나 이렇게 뭐 돈 통장이 많이 있어, 아니야. 저는 보면 생활비 통장이 거의 이제 마지막 달, 얼마를 되면은 거의 이제 바닥이에요. 내가 쓰려고 모아둔 돈이 딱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그 돈에서는 더 이상 돈이 남진 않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는 저는 제 분수에 맞춰서 저는 씀씀이를 합니다. 저는 제가 그 정도의 뭐 한계가 있어서 돈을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진짜 벌어들이는 수입이 적어서가 아니라 내가 써야겠다라고 계획한 부분에 있어서 아닌 부분들은 지출을 좀 잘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저 스스로도 그렇게 돈을 쓰는 거에 있어서 조금 경계를 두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우리가 아이들에게도 용돈을 주고 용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할 때에도 분명히 좋은 예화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어릴 때 누가 가르쳐 준 건 아닌데 돈을 좀 나눠 썼었어요. 용돈을 받으면은 이제 그달 써야 되는 거, 그리고 남은 돈을 조금 나눠가지고 쓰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확실히 다른 친구들보다 쓸 수 있는 돈들이 더 많아지더라고요. 네, 이 부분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좀 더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바이.